됐어요? 자, 그러면 우리 강신철 시인님의 공연을 듣고 그거 듣고, 공연을 보고 난 다음에 어, 단체 사진을 찍겠습니다.
어이요 부엉이야 어찌 슬피도 울고 가나. 십방울 각시께서 깊은 잠에 들었도다. 어이요 오 이렇다. 깊은 밤 높다란 하늘을 선회하는 갈매기야. 어, 이제 강화 아리랑을 들려주는데요. 강화 아리랑은 아직 시중에 시판이 안 됐어요. 그래서 모르시는 분 많을 겁니다. 제가 강하기 때문에, 예, 강화의 그 액, 액색감이 있기 때문에 이 강화 아리랑인데, 이 강화 아리랑은 예, 서도소리, 서도소리의 그 명창이신 예, 선생님의 예, 그런 그 작사 작곡한 곡입니다. 팔 장 여덟 절, 여덟 줄로 이어졌는데 너무 길기 때문에 예, 사 절까지만 이렇게 불러드리겠습니다. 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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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가고 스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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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간다. 강화도라 마니산 이내의 집 보문산 하늘 땅 사해를 도라만 고위의 길지로다. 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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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가고 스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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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간다. 아라에서 임지강수 한강수 다정이 서로 만나 강화도 연미정을 얼싸안고 간도라. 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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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가고 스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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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간다. 고려산 상상봉 분황 진달래꽃 의무중에 찬란하게 웃음 짓고 피어나네.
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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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가고 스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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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간다. 북가산 올라서니 사이에 천지가 발아래라. 인생 백년 고해라더니 백발번뇌가 꿈이로다. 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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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가고 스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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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개로 넘어간다. 국거리 장단 드리겠습니다. 신나게 같이 드세요. 감사합니다.